아이폰13 실리콘 케이스 맥세이프가 되는 걸로 샀습니다. 색상은 주황색이에요. 저번에 핑크로 잘못 주문했다가 너무 여성 여성 하여가지고 빨리 팔아 넘기고 다시 새로운 걸로 주문을 했는데요. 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빨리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후.
슈르릉. 이야, 이 영롱한 자태. 뭔가 조금 더 색상이 진할 줄 알았는데 약간은 연해서 그래도 뭐 나쁘지 않네요. 질감 대박이다. 여기는 뭔가 딱딱한 플라스틱 소재고 여기는 진짜 말 그대로 실리콘.
질감이 장난 아니다. 진짜. 와우. 와우. 하, 느낌 대박이다 이거. 몇 년 이내에 망가지면 다시 바꿔주는 보증서가 있기면 좋겠지만 절대 그런 거 없고요. 네, 껴볼게요. 아, 케이스 끼고 꼈네. 네, 이런 느낌입니다. 대박이죠? 유후. 아주 아주 멋있습니다. 네, 원래 끼고 있던 이 케이스인데요. 한 2주일 정도 꼈는데 바로 이제 색깔이 이렇게 누렇게 변하더라고요. 벌써 이 두 개째 바꾸는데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서 얼른 좋은 걸로 바꿨습니다. 짱풍짱!